정말 나이가들면 머리가 나빠질까? 아니다. 익숙해진 일상이 우리의 뇌를 잠들게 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 아주 사소한 행동이 뇌를 젊게 합니다. 일. 주머니 속에 십 원, 오십 원, 백 원을 다섯 개 이상 섞어놓고 만져서 알아맞혀 보세요. 단, 빨리 만져서 알아맞혀 보세요. 대뇌피질을 자극합니다. 이. 차를 마실 때는 왼손으로 마셔보세요. 삼. 낯선 장르의 음악을 들어보세요. 낯선 음악은 좌뇌와 우뇌 모두의 효과적인 자극제입니다. 사. 모르는 곳에서 산책하기. 가보지 않은 거리 곳곳을 걸어 다녀 보십시오. 뇌를 단련하여 창의력을 높여줍니다. 오. 코 막고 커피 마시기. 향이 없기 때문에 뇌는 혀의 미각만으로 커피 맛을 느낍니다. 뇌는 혼란스러워하며 분석 작업에 필사적으로 매달리게 됩니다. 이런 혼란함이 뇌에는 큰 자극이 된답니다.